대통령이 되는 거는 뭐 그것은 국민이 원해야 되죠. 누가 훌륭하다고 해서 꼭 대통령이 되는 것은 아니고 안 훌륭해도 얼마든지 대통령이 될 수 있고요. 네. 아니 꼭 누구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. 그 시대적 요구, 그 어떤 시점에서 국민들의 소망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밀어 올리는 겁니다. 이 노무현 대통령도요. 뭐 그렇게 인격적으로 너무너무 훌륭하고 완벽하시고 이래서 대통령이 되신 게 아니에요. 그 시기에 국민들이 소망하는 어떤 것, 그것과 노무현 대통령이 정치인으로서 가지고 있던 것 사이에 공명이 일어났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지지율이 올라가고 우여곡절 거치면서 대통령이 되셨던 거고요. 우리 이명박 대통령도 이 년 반 대통령 되시기 이 년 전부터 이미 대통령이었잖아요. 지지율 일 위. 그것은 국민의 소망이 만들어낸 겁니다. 다른 거 다 못해도 좋아. 걸레라도 괜찮아. 상만 잘 닦으면 돼. 요새 한나라당 입장이 좀 바뀌었던데 한나라당 어느 의원님이 걸레로 식탁 닦으면 손님 오겠냐?